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수천 년 전 고대 철학자들의 가르침이 여전히 깊은 울림을 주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남긴 지혜는 시대를 초월하여 인간의 본질적 고민과 해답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기 위한 그들의 조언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시간과 현재의 소중함. 고대 철학자들이 가장 강조했던 것 중 하나는 시간의 절대적 가치입니다. 세 가지는 결코 되돌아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간과 말 그리고 기회입니다. 이 말은 우리에게 인생의 유한함을 일깨워줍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말을 신중하게 선택하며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가르침입니다. 특히 현재에 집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우울하다면 과거에 살고 있는 것이고 불안하다면 미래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온하다면 현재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마음의 평안이 현재 순간에 머무를 때 비로소 찾아온다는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우리는 두 개의 삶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삶은 우리가 오직 하나의 삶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깨달을 때 시작됩니다. 이 말은 삶의 유한함을 진정으로 깨달았을 때야 비로소 진짜 삶이 시작된다는 의미로 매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살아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변화에 대한 수용과 적응. 인생은 본질적으로 변화의 연속입니다. 고대 철학자들은 이러한 변화를 받아들이는 지혜를 가르쳤습니다. 인생은 일련의 자연스럽고 자발적인 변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한 변화들에 저항해서는 안 됩니다. 저항하는 것은 오직 슬픔만을 만들어냅니다. 변화에 저항하기보다는 현실을 현실 그대로 받아들이고 사물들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내버려두는 것이 지혜로운 태도입니다. 새로운 시작은 종종 고통스러운 끝으로 위장되어 나타납니다라는 말처럼 어려운 상황도 새로운 기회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희망적 관점을 제시합니다. 학습과 성장의 철학. 지혜를 얻는 방법에 대해 고대 철학자들은 세 가지 길을 제시했습니다. 지혜를 배우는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는 가장 고귀한 성찰을 통해서, 둘째는 가장 쉬운 모방을 통해서, 셋째는 가장 쓰라린 경험을 통해서입니다. 학습에 대한 자세도 매우 구체적으로 제시됩니다. 항상 지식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처럼 배워야 하고, 항상 지식을 잃어버릴까 두려워하는 것처럼 배워야 합니다. 이는 겸손한 마음가짐과 끊임없는 학습 의지의 중요성을 강조한 것입니다. 생각 없는 배움은 헛된 노동이고 배움 없는 생각은 위험합니다 라는 말은 이론과 실천의 균형을 이뤄야 함을 보여줍니다.
아무리 바빠도 독서할 시간을 찾아야 하며 그렇지 않으면 스스로 선택한 무지에 굴복하게 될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생각과 행동의 연결고리. 고대 철학자들은 생각이 행동으로, 행동이 습관으로, 습관이 성격으로, 성격이 운명으로 이어지는 연쇄작용을 명확히 설명했습니다. 당신의 생각을 주의 깊게 살피십시오. 그것들은 당신의 말이 됩니다. 당신의 말을 주의 깊게 살피십시오. 그것들은 당신의 행동이 됩니다. 이러한 가르침은 생각의 힘과 책임을 강조합니다. 당신의 삶은 당신의 생각이 만들어내는 것이라는 말처럼 우리의 내적 상태가 외적 현실을 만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나쁜 행동도 없을 것이므로 생각을 정리하는 데 힘써야 합니다. 실행과 지속의 힘. 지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지혜는 보물이고 실천은 그 보물을 여는 열쇠입니다. 실행의 중요성을 강조하면서도 그 과정에서의 인내심을 가르칩니다. 큰 산을 옮기는 사람은 작은 돌을 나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라는 말은 큰 목표도 작은 실천의 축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천천히 가는 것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멈추지만 않는다면 괜찮습니다는 지속성의 가치를 강조한 명언입니다. 실수를 했다면 그것을 고치지 않는 것이 실수입니다. 라고 하여 실패에 대한 건설적 태도도 제시합니다. 완벽함보다는 개선하려는 의지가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인간관계의 지혜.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고대 철학자들은 깊이 있는 통찰을 제공합니다. 타인의 불쾌한 일에 대해 불평하는 것은 그 악을 두 배로 만드는 것이고 그것을 비웃는 것은 그 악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이는 부정적 감정에 대처하는 지혜로운 방법을 제시한 것입니다. 당신을 화나게 만드는 사람에게 당신은 통제당하고 있는 것이라는 말은 감정 조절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외부 상황에 휘둘리지 않고 내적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유입니다. 친구와 적에 대한 구분도 명확히 제시합니다. 아첨하는 사람은 당신의 적이고 당신의 잘못을 말해주는 사람은 당신의 스승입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의 성장을 돕는 것에 있다는 깊은 통찰입니다. 자존감과 독립성. 자신을 존중하십시오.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존중할 것입니다. 라는 말은 자존감의 기초를 보여줍니다. 동시에 타인의 칭찬을 위해 산다면 당신은 그들의 포로가 될 것이라고 경고하며 외부 평가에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 인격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자기 자신에게 진실하며 비교하거나 경쟁하려 하지 않으면 보편적인 존경을 얻을 것이라는 가르침은 진정성과 내적 충실함의 가치를 보여줍니다.
전략적 사고와 유연성. 생존과 성공을 위한 전략적 사고도 중요한 지혜입니다. 약할 때 강하게 보여야 하고 강할 때 약하게 보여야 합니다라는 상황에 따른 유연한 대응의 중요성을 말합니다. 최상의 탁월함은 모든 전투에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싸우지 않고 적을 무찌르는 것에 있습니다. 이는 불필요한 갈등을 피하고 지혜로운 해결책을 찾는 것이 진정한 승리라는 뜻입니다. 부드러움이 단단함과 강인함을 이깁니다 라는 말은 강압보다는 포용과 이해의 힘이 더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혼돈 속에도 기회는 존재합니다 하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는 긍정적 사고를 격려합니다. 욕망과 만족의 균형. 물질적 욕망에 대한 철학자들의 시각은 매우 명확합니다. 자신의 처지에 만족하는 사람이 부자입니다. 진정한 부는 많이 가진 것이 아니라 만족할 줄 아는 마음에서 나온다는 것입니다. 욕망이 너무 많은 것보다 더 큰 죄는 없고 만족하지 못하는 것보다 더 큰 재앙은 없으며 탐내는 것보다 더 큰 불행은 없습니다. 이는 끝없는 욕망의 위험성을 경고하면서 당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고 사물이 존재하는 방식에 기뻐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깨달을 때 온 세상이 당신의 것이 됩니다 라는 말은 내적 풍요로움이야말로 진정한 부라는 깊은 깨달음을 담고 있습니다. 단순함과 본질 추구. 복잡한 현대사회에서 특히 의미 있는 가르침은 단순함의 가치입니다. 인생은 정말 간단하지만 우리는 그것을 복잡하게 만들려고 고집합니다. 철학자들이 제시한 세 가지 보물은 단순함, 인내, 연민입니다. 이 세 가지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이라고 강조합니다. 단순함은 미덕의 첫걸음이며 도덕적 완벽함의 시작이라고 하여 복잡함보다는 본질에 집중하는 삶의 자세를 권합니다. 지혜와 겸손. 진정한 지혜의 특징에 대해서도 명확한 기준을 제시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사람입니다. 무지에 대한 자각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의 시작점이라는 것입니다. 최고의 도덕성을 가진 사람들은 스스로를 도덕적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가장 높은 도덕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진정한 덕목은 겸손함에서 나온다는 깊은 통찰입니다. 소통과 침묵의 지혜. 말과 침묵에 대한 가르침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당신이 말할 내용이 침묵보다 낫지 않다면 침묵해야 합니다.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종종 실패하며 아는 사람은 말하지 않고 말하는 사람은 알지 못합니다. 고귀한 사람은 자신의 말에 겸손하지만 행동에서는 뛰어납니다라는 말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삶의 자세를 강조합니다.
용서와 성장. 인간관계에서 피할 수 없는 갈등과 상처에 대해서도 지혜로운 해답을 제시합니다. 당신에게 잘못을 저지르는 사람을 용서함으로써 당신은 항상 그들보다 우위에 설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 안에 있는 악을 공격하기보다는 당신 안에 있는 악을 공격해야 합니다. 고귀한 사람은 자신을 탓하고 하찮은 사람은 남을 탓합니다. 이는 자기 성찰과 개선에 집중하는 성숙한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고대 철학자들의 지혜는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직면하는 스트레스, 관계의 어려움, 목표 달성의 고민, 마음의 평안을 찾는 문제들에 대한 실질적 해답을 담고 있습니다. 건강은 가장 큰 소유물이고 만족은 가장 큰 보물이며 자신감은 가장 큰 친구라는 말처럼 진정한 성공은 외적 성취보다는 내적 충실함에 있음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들의 가르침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울림을 주는 이유는 인간의 본질적 고민과 해답이 시대를 초월하여 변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면서도 이러한 영원한 지혜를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더욱 의미 있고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수천 년의 시간을 뛰어넘어 전해지는 이 소중한 가르침들이 여러분의 일상과 사유에 깊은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